우리는 다윗을 완성된 인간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이 진실되었다고 할지라도 다윗이 구약의 인물 중에서 손꼽을 만큼 하나님께서 인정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할지라도 인간으로서 많은 흠이 발견됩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일로 징계를 받아서 그의 집안에 재앙이 끊이지 않겠다는 징벌을 받은 후로 그 재앙들이 현실화됩니다. 자, 여기에는 다윗의 우유부단함과 아들 압살롬의 회개하지 않는 성품과 야망이 한몫 거두는 형국임을 읽게 됩니다. 자, 먼저 다윗에 대해서 살핀다면은요, 그가 정의를 세우지 않고 얼버무린 사건이 한두가 아닌 것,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을 찾게 됩니다. 첫째, 다윗은 장자 암논이 다말을 범했을 때에 암논을 꾸짖거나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크게 분노했다고만 기록되어 있지 그것을 바로잡지 않았습니다. 방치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범죄를 허용한 것이 되거나 두둔한 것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압살롬이 복수심으로 암논을 살해했을 때 압살롬을 데려다가 즉시 벌하지 않았습니다. 이도 역시 방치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그를 잡아다가 시시비비를 가려야 했습니다. 왕의 자리, 또 가정으로 보면 가장의 자리, 이 자리는 무책임, 무책임해서는 안 되는 자리입니다. 그 피해와 혼란은 고스란히 백성들과 신하들, 남은 가족들이 당하게 됩니다. 다윗의 책임 회피는 압살롬을 다스리지 못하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가 이후의 행보에서 전횡을 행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야욕을 쫓는 자로, 어, 쫓는 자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아버지 다윗을 대적하여 왕위를 찬탈하려 하는 데까지 이릅니다. 다윗의 무책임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키워져 버리게 된 그 비극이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셋째로, 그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압살롬을 돌아오게 하고서도 정작 그의 얼굴을 대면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심경이 여러 가지 복잡, 복합적인 심경이었기 때문에 그랬겠죠. 자, 이때도 벌을 하거나 아예 용서하거나 하는 이 문제의 핵심을 해결하는 결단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렇지만 벌하지도 않고 용서하지도 않았습니다. 왕궁에 들이지도 않았습니다.
자, 말하지 않는다고 의사가 전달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이것은 압살롬을 향한 무언의 메시지였습니다. 너는 내 앞에 오지 말아라. 너는 차기 왕이 될 수 없다. 이런 강한 메시, 메시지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압살롬으로서는 우리가 이후에 성경을 읽는다면 무슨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이 왕위를 내 손으로 쟁취하겠다. 이런 결심을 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자, 후일에 압살롬이 점점 반역을 도모하고 있다는 사실들이 드러납니다. 다윗이 그것을 감지하지 못했을 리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것을 막는 어떤 조치도 하지 않고 있다가 결국 반역을 당하는 그러한 비극이 이 가문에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윗은 시비를 가리거나 결론을 내려야 할 일을 방치하는 무책임으로 일관하다가 결국 사태가 악화되는 결과를 낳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다윗의 가정교육을 언급하게 됩니다. 자, 장자 암논은 이복동생 다말을 범했고 즉시 그를 버렸습니다. 삼남 압살롬은 복수극을 결행했습니다. 암논을 죽였습니다. 자, 이것은 다윗을 생각해 볼 때 그가 행한 그대로 되갚음을 받는 일들이었습니다. 밧세바를 범한 대로, 우리아를 죽인 대로 되갚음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행한 대로 그대로 자식들이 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덧붙여서 압살롬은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직접 원수를 갚았습니다. 자신은 그래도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복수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식 교육이, 신앙 교육이 잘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이제 나라를 다스리고 주변국을 정벌하는데 많은 시간을 쫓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그랬었겠지, 그것도 일부 원인이 되었겠지만 무엇보다도 그가 본을, 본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 교육에 실패하여 전혀 컨트롤할 수 없는 자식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 한편 우리는 압살롬에 대해서 그 인물됨을 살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첫째로 그는 복수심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배우지 못한, 못한 성품이었습니다. 자신은 복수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되갚아주는 마음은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입법자와 재판관은 하나님뿐이시라는 말씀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원수를 갚고 보복하는 마음은 나를 자유케 하지 못합니다. 나를 더욱 죄성에 결박되게 만들 뿐입니다. 대신 하나님께 그것을 맡긴다면 내 영혼은 자유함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수하는 마음은 자기 얼굴에 잔인함을 각인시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로 그는 권력욕에 사로잡혔습니다. 왕위 계승 서열 유리였던 암논을 죽인 것도 단순히 다말의 일을 보복하려는 동기만 작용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을 빌미로 해서 그를 제거한다면 자신은 왕위 계승에 한 발 더 다가설 것이라는 계산이 깔렸을 것이라는 짐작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자, 부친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택해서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습니다. 자신이 추구한다고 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나서서 누구를 제거해서 쟁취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민심을 빼앗아서 얻을 수 있는 자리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했습니다. 셋째로 그는 내면의 덕성보다는 외양에 치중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니까요, 그는 외모가 탁월했습니다. 사람들마다 찬사를 던졌습니다. 자, 그런데 백성들은 어떤 특징을 가집니까? 뛰어난 외모를 칭찬할 줄밖에 몰랐지 그의 내면이 어떤지는 보이지도 않고 관심이 없습니다. 알 수도 없었죠. 자, 사람들의 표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요. 흔히 얼굴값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 성경 이 즈음에 얼굴, 얼굴값을 하는 두 인물이 있으니 사울왕, 그리고 여기 압살롬입니다. 불행히도 압살롬은 내면의 덕성을 추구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치켜 세울 때마다 그는 그것을 자기도 모르게 즐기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곧 자신이 왕이 될 자격이라고 착각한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 누구라도 착각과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키만 조금 커도 또 체격이 조금만 다부져도 교만해지는 것이 우리 인간인 것 같습니다. 넷째, 그는 부친의 마음을 도무지 헤아리지 않는 자였습니다. 암논의 죽음에 대해서 다윗에게 사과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또 오 년 만에, 무려 오 년 만에 부친을 아련했을 때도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십시오. 그는 사죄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삼 절, 절하고 입맞추며 인사할 뿐이었습니다. 여기 오 년 만에 대면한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옳았겠습니까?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며 사죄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노라고, 복수한 자신이 어리석었노라고 말해야 했습니다. 왜 그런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마음이 없으니까 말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버지에 대한 마음, 뉘우치는 마음 없습니다. 그는 회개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신앙의 길을 가는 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자, 바로 이 점이 그 자신과 가문, 왕국의 재앙을 가져올 모든 문제의 근원이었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부친도 모르고 오직 자신만을 아는 자가 다다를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완고한 모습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의 무책임과 압살롬의 회개 없는 완악함을 우리의 신앙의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무책임과 완악함은 공평과 정의, 순전함의 반대쪽에 있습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성령의 열매를 추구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기뻐하시는 길로 이끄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